소상공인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 비즈하우스와 부동산 멘토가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비즈하우스 쿠폰창에 부동산멘토 김쌤을 입력하시면 명함 무료 제작권을 드립니다. 폰트는 글씨 또는 글꼴이라고 부르고요. 폰트의 위치는 컴퓨터의 로컬 디스크 C 그리고 윈도우즈의 폰트라는 폴더입니다. PC에 폰트를 설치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폰트 파일. 윈도우에서는 주로 TrueType 폰트를 많이 쓰고요. 이 폰트 파일을 복사한 후에 폰트라는 폴더에 붙여 넣는 겁니다. 두 번째는 exe 설치 파일 형태로 되어 있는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하시는 건데요. 지금부터 폰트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또 제 블로그에 올려놓은 15가지 예쁜 한글 폰트를 빨리 그리고 쉽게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 블로그를 좀 들어가야 되고요. 네이버 검색창에 부동산 멘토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웹사이트 영역에 부동산멘토 김쌤 블로그 강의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블로그 주소는 blog.naver.com/acromedia예요. 자, 그래서 제 블로그를 클릭하시고 나서 화면 가장 아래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검색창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다가 폰트라고 입력한 후 엔터를 치세요. 그러면 제가 2019년 2월 10일자로 올려놓은 게시물이 있는데 이 게시물 제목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예쁜 한글 무료 폰트 15종이라고 나오죠. 배경음악을 좀 껐고요. 자, 어떤 폰트를 설치할 건지 미리 좀 한번 살펴볼게요. HS 가을 생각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폰트고요. 두 번째, TVN 즐거운 이야기체. 세 번째, 가비아 솔미체고요. 또 가비아 봄바람체, 가비아 납작블럭체입니다. 네 번째는 고도체인데요. 이런 폰트래요.
다섯 번째 티몬에서 나온 몬소리체. 여섯 번째는 미생체, 미생 드라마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미생체입니다. 자, 지금 여기 윤태호가 선물하는 따뜻한 글씨 미생체라고 되어 있는 이런 모양의 폰트예요. 일곱 번째는 HS 봄바람체고요. 여덟 번째는 빙그레체. 제가 개인적으로 빙그레체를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스웨거체라고 되어 있는데 찾기가 굉장히 힘들게 되어 있더라고요. 어쨌거나 스웨거 폰트. 10번째 제주서체고요. 11번째는 중소기업 한마음체입니다. 이렇게 생겼대요. 자, 12번째는 청소년체랍니다. 그리고 전조 완판본체가 있고요. 또 네이버 나눔체, 다음체 이런 폰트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이 폰트들은 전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한글 폰트들이고요. 기업에서 사용하시는 것도 전부 무료입니다. 자, 그래서 이 폰트들을 설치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 본인 마음에 드는 폰트를 개별적으로 설치를 하시고 싶으시면 각각의 폰트 소개 밑에 이렇게 제가 다운로드 주소를 넣어놨습니다. 자, 이 다운로드 주소를 클릭하신 후에 해당 폰트를 만들어 주신 분의 사이트, 블로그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첨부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 HS 가을 생각체부터 한번 설치를 해볼 건데요. 일단 내 PC 저장을 누르고요. 삼각형을 클릭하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클릭했습니다. 자, 저장은 아무데나 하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다운로드라는 폴더에다가 받아볼게요. 저장, 그리고 폴더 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저장한 폴더가 나타납니다. 확장자가 ZIP라고 되어 있는 파일은 압축 파일이죠. 자, 압축 파일은 압축을 풀어줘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파일 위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을 하고 여기에 풀기를 누르면 이렇게 세 개의 파일이 나타나요. 자, 압축을 푼 원본과 README 파일은 지워버릴 겁니다. 이렇게 지워버리고요. 이제 이 폰트를 설치하려면 C의 윈도우즈의 fonts 폴더 안에 얘를 복사해서 넣으시면 되거든요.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일단 이 창은 왼쪽으로 붙이고요. 창을 하나 새로 열 겁니다. 예, 여러분들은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해당 탐색기에서 이 좌측에 있는 탐색기 하나만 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저는 그냥 설명을 위해서 두 개의 탐색기를 열었을 뿐이에요.
자, 일단 왼쪽 탐색기에서 컨트롤 A를 클릭하고요. 컨트롤 C를 눌러서 모든 폰트를 복사했습니다. 이제 오른쪽 탐색기에서 폰트 위치를 찾아가면 되는데 C의 윈도우즈의 폰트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러면 이렇게 폴더 안에 폰트 파일들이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 넣으시면 해당 폰트가 설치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답니다. 이런 경우는 아니오를 누르셔도 되고 예를 누르셔도 돼요. 자, 얘를 누르면 해당 폰트가 다시 설치가 됩니다. 자, 폰트 설치하는 방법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대로 본인 마음에 드시는 폰트를 다운로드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제 블로그에 보시면 이렇게 첨부 파일로 15개의 폰트를 압축해서 넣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모든 폰트를 다운로드해서 설치하고 싶으신 분은 굳이 이렇게 한 개씩 클릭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폰트를 다운로드해서 한꺼번에 넣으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한 번에 설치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내 PC 저장을 누르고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에 넣을게요. 저장. 이 첨부 파일을 전부 저장을 해 주셔야 돼요. 다시 삼각형 저장 또 클릭하고 세 번째 파일 삼각형 다른 이름 저장, 저장. 네 번째 파일이요. 다섯 번째 파일, 일곱 번째. 자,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Z09 파일과 zip 파일까지 모두 저장을 했어요. 이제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운로드한 폴더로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10개의 파일이 있을 겁니다. 자, 처음에 받았던 애는 지워버릴 거고요. 자, 이 10개의 분할 압축된 파일을 제가 압축을 풀어볼게요. 확장자 ZIP 파일 위에서 우측 클릭을 한 후에 여기에 풀기를 클릭하고 잠시 기다리시면 이렇게 무료 폰트라는 폴더가 나타납니다. 자, 이제 이 파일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버릴게요. Delete Enter.
자, 무료 폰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15개 폰트가 있고요. 이 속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가비아 폰트, 그리고 TVM 폰트, 네이버 나눔 폰트, 다음 폰트까지 총 15개의 폰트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릴 부분은 원래 네이버 나눔 폰트는 TTF 형식이 아니고 EXE 형태의 파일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제가 실제로 보여드릴게요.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나눔 폰트 setup이란 파일이 하나 있죠. 원래 네이버 나눔 폰트는 이렇게 확장자가 EXE로 되어 있는 설치 파일입니다. 그래서 나눔 폰트를 설치하려면 원래 이 파일을 더블 클릭하고요. 실행을 누르고 다음 또 설치, 이런 식으로 해서 설치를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하기 번거로우실까봐 제가 설치를 한 후에 TTF 파일만 따로 이렇게 모아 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나눔 폰트만 설치하실 분은 네이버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나눔 폰트만 다운받아 설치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제 블로그에서 TTF 파일만 받아서 설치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15개 파일을 일일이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복사해서 붙여놓고 또 복사해서 붙여놓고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런데 이 15개의 폰트를 한 번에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컨트롤 F는 어떤 파일이나 폴더를 찾을 때 쓰는 단축키죠. 컨트롤 F를 누르시면 이렇게 상단 검색창에 커서가 깜빡거립니다. 자, 여기에다가 폰트 파일의 확장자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폰트 파일의 확장자가 뭐였죠? TTF였죠. 자, 이렇게 TTF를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아까 무료 폰트라는 폴더 안에 있는 하위 폴더를 포함해서 모든 폴더 안에 있는 폰트를 찾아줍니다. 자, 총 61, 61개의 폰트 파일이 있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A를 눌러서 폰트를 모두 선택하신 후에 컨트롤 C를 누르고 복사, 그리고 아까 열어두었던 Windows Fonts라는 폴더 안에다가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 넣으시면 돼요. 자, 가을 생각체는 아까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체크하고 예를 누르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총 61개의 폰트가 모두 설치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어요. 설치를 완료하고 난 후에 이 무료 폰트라는 폴더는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지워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방금 전에 설치했던 폰트가 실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폰트를 설치하시고 나면 윈도우에 있는 모든 응용 프로그램에서 해당 폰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저는 포토스케이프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글씨를 써볼게요. 개체를 클릭하고 T를 누른 후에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부동산멘토 김쌤이라고 입력을 하고 나서 나눔 고딕 엑스트라 볼드도 있고요. 나눔 명조, 나눔 바른펜, 나눔 손글씨 이런 폰트들이 있죠. 자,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이세요? 조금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부동산멘토 김쌤 보이시죠? 자, 얘가 나눔 손글씨 펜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설치했던 폰트도 한번 찾아볼게요. 위에서부터 여기 고도 마음이라고 돼 있죠? 얘가 고도 마음체고요. HS 가을 생각체, 그리고 봄바람체 이런 폰트고요. 여기 KB즈 한마음 고딕도 있고요. 자, 저런 폰트고, 미생체 같은 경우는 앞쪽에 영어로 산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O, P, Q, R, S 여기 있네요. 산돌 미생체. 자, 이런 폰트예요. 마지막으로 몇 가지만 더 볼까요? 얘는 티몬 몬소리체, 그리고 TVN 즐거운 이야기. 자, 나눔 고딕이고요. 나눔 바른펜, 나눔 손글씨 붓, 그리고 빙그레체. 빙그레체는 따옴체도 있고 빙그레체, 빙그레체 2가 있는데 얘는 따옴체고요. 얘는 빙그레체. 좀 더 두껍게 해볼까요? 자, 얘가 빙그레체. 제가 자주 사용하는 폰트입니다. 그리고 빙그레체 2. 얘는 스웨거. 자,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윈도우에 폰트를 설치하시면 이렇게 포토스케이프나 포토샵, 그리고 파워포인트, 엑셀, 아래 한글 모든 윈도우용 응용 프로그램에서 해당 폰트를 불러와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